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친정어머니 댁에 놀러 왔는데요. 아, 어머니 댁에도 아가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들은 아주 작은 아이들이 좀 있는데 여기서 돌보고 있는 아이들 성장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곳하고 다르게 여기 친정어머니 댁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지에다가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치지 않고 이렇게 방충망만 오십 퍼센트 앉아 모기장 두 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어, 이 상태에서는 어, 제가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어, 금 잇꽂이 되는 아이들이라든지 뭐 창금이라든지 아니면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 있죠. 이제 여기서 돌보고 있는데 어, 아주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잘 있네요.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어, 금하고 열화 현상의 차이점을 한번 말씀드렸는 적이 있는데요. 어, 금 아이들을 자세하게 보면서 또 저하고 또 구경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는 아이는 스프링타임 금이거든요. 색감이 엄청 아름답게 나왔죠. 그죠? 어, 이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금색 발현이 너무 예쁘게 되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우스에도 한 아이 있기는 있는데 어, 그것도 번식을 해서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겹겹이 쌓이면서 요 아이는 요렇게 올라오는데 어, 지금 보시면 금색이 사이사이에 들어가 가지고 아주 요 보세요. 발색이 잘 됐죠. 어, 요는 아이가 어, 완벽한 금에 앉아 아이입니다. 아, 크는 걸 또 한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주로 이곳에 있는 아이들은 어, 금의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 아이도 오늘 보니까 색감이 너무나 아름답게 나왔네요. 리크시오나 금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복륜으로 아름답게 아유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꽃송이 같이 나왔습니다. 리크시오나 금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도 지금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잘 있네요. 보니까 어, 요 아이들도 여기는 뭐 전부 다 제가 금 아이들만 지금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연봉금입니다. 제가 일 년도 넘게 키워가 이제 요래, 요래 됐는데 요쪽에도 요, 요 조그마한 거 잎 있죠? 보이죠? 요는 금색만 많이 발현됐더니 잎이 크지를 못하네요. 그러니까 요쪽에 아이도 아주 아름답죠?
핑크가 정말 아름답게 그래 들어갔네요. 어머, 제 거 제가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쁜 걸 어떡합니까? 어, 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하고 얘하고 보세요. 같이 금인데 얘가 오른쪽 아이가 색감이 훨씬 예쁘게 더 들어갔죠. 요 왼쪽 아이는 조금 색감이 못나게 들어갔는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연봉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서 오늘 좀 특별하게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구경시켜 봐 드릴게요. 이런 아이들은 크게 제가 가격을 비싸게 주고 샀는 아이는 아니랍니다. 아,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천, 천대 전송금입니다. 예쁘죠? 그죠? 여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우, 정말 얘가 천대 전송금 얘가 성장이 정말 둔하더라고요. 빨리 성장을 안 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얘도 좀 됐는데 그대로 요래 쪼매나게 약간 컸습니다. 요 아이가. 그리고 고래가 있네요. 보니까. 요 아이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도 천대 전송금인데 얘는 앉아 이 꼬지로 이래 크고 있는데 요 모주 잎은 아직 있어요. 그래도 요 목대가 나오면서 이렇게 크고 있네요. 보니까. 근데 요 약간 아야했나 한번 살펴봐요. 아, 여기 하엽이 졌네요. 보니까. 아, 그래가 천대 전송금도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또 이 얘가 정말 눈길을 끕니다. 에보니 금인데 정말 제가 조금이 아이를 샀거든요. 그런데 어, 발색이 조금 이제 워낙 작아가지고 조금 보이더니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어, 에보니금 같은 이런 아이는 아주 귀한 아이랍니다. 그래가 색감 한번 보세요. 어, 어, 요래 잎장의 색감도 아주 곡선적이고 아름답게 들어갔죠. 어, 에보니 금이 너무 오늘 보니까 예쁘게 들어가가지고 여러분한테 요 자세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게 들어갔을까요? 그죠? 사랑스럽죠? 또 예쁜 아이들 또 여기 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얘, 얘 좀 보세요. 얘는 백모단금이에요. 백모단금. 얘가 이 꽃 제가 제가 이제 키웠는데, 어머, 얘 이제 목대 생겼습니다. <laughs> 아유, 잎 한 개, 이 뭡니까? 아가사구가 몇 개 나왔습니까? 한 여섯 개 나왔다, 그죠? 중간에 요 아이만 금색이 딱 발현됐죠? 이 꼬지로 얘 키웠는 거예요, 제가. 또 이 꼬지로 키웠는 예쁜 아가 한번 보여드릴까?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거, 얘는 레티지아 금이지 싶어요. 여보세요. 금색 발현됐는 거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는 아이가 제가 신기해가 덜 보는 재미가 좋아가지고 이래 제가 키우고 있는데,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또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한테? 아이고, 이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얘도 예쁜 아이입니다. 얘는 어, 자민금 하는 아이인데 제가 겨울에 들러왔는데 어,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죠? 자민금. 어머, 색감이 어쩜 이렇게, 어머, 노랑도 노랑도 너무 예쁜 노랑인 것 같아요. 얘도, 얘도 예쁘고, 오늘 이제 눈길 끄는 애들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티피금 하는 애예요. 얘는 산호색처럼 맑은 색감에 제가 반해가지고, 이보세요. 제가 화분도 그런 색감에다가 넣었죠. 그러니까 산호색 같이 이렇게 맑은 색감이 어쩜 요렇게 어, 맑게 요렇게 나올 수가 있겠노 싶어가지고 화분도 그런 화분에다가 제가 넣었어요. 일부러. 그래가 그 멋을 앉아 내려고 그렇게 넣었는데, 어머, 요래 당겨줘야 되겠다. 어, 티피금 얘도 너무 예쁘죠? 그죠? 사랑스럽습니다. 요 뒤쪽에 아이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다. 요 아이는 여제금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얘를 구하려고 정말 어, 많이 노력해가 구했는 아이예요. 이, 이 아이가 흔하지, 어머 흔들렸다. 이 아이가 흔, 흔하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 어, 제가 얘가 색감이 또 발색이 입으세요. 완벽하죠? 그죠? 사랑스럽죠? 어, 너무 예쁘죠? 어머, 제, 제가 제 아이 보고 예쁘다고 또 합니다. 오늘 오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아우, 저, 지가 저한테 홀딱 반했답니다. 어쩜 얘들이 요래 예쁜 짓을 합니까? 여제금입니다. 색감이 너무, 라인 안 보세요. 아무래도 여 친정어머니 댁에는 노지거든요. 그래가 앉아 아무래도 예, 여기서 환경이 좋습니다. 그래 놔놓으니까 금 아이들도 제가 얘기했죠. 햇볕에도 이렇게 발색이 없어지면 금이 아닙니다. 그거는. 얘는 이름이 니크시오나 금인데요. 여보세요. 하, 예쁘죠? 요 속에 색감 나오는 거 보세요. 요도 나오죠. 그죠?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죠? 그래가 아, 아까 니크시오나 금 하는 거 요 있잖아요. 요, 요 보셨죠? 얘는 완벽하게 들어갔는 애고, 또 얘도 또 나름대로 보세요. 매력이 있어. 그죠? 다 요렇게 하나하나 가졌는 매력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머, 얘 또 떨어질라. 조심해서 놔야 되겠다. 어머, 아이 알라. <laughs> 그래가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얘는 브릿 도지금 하는 아이인데 제가 얘도 노란 개나리 색감에 반해 가지고 샀는 아이랍니다. 이쪽 핀에 지금 노란 개나리색 금색이 들어갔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너무 예뻐 가지고 제가 반해가 샀는 아이인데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오늘따라 금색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애가 많아 가지고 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는 스노우 제이드 금인데 제가 이제 요래 키우고 있어요. 지금 요는 수형이 이렇게 떨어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크라고 제가 그냥 놔두고 있는데 이쪽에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 이렇게 금색 발현이 되고 이쪽에는 또 금색 발현이 안 되고 이렇게 커도 예쁘죠. 그죠? 너무 사랑스럽죠. 그죠? 아, 어쩜 방울방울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까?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이곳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는데 얘는 어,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그린, 그린 에메랄드 금인데 이쪽은 하엽이 좀 졌다. 이쪽에 한번 보세요. 색감이 예쁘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꽃대 나오고 해가 이거가 약간 잎장이 떨어졌네요. 어, 전체적인 색감이 예뻤는데 이쪽에 앞쪽에 조금 잎장이 앉아 그거 하엽이 져버렸네요. 보니까 지금 내가 잎장을 만져보니까 상태는 건강하네요. 보니까 어, 이래 만져보면 알 수 있답니다. 아우, 얘도 예쁩니다. 또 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는 얘 이름이 어, 얘도 브릿, 브릿도지금입니다. 얘랑 아까 얘랑 같은데 얘는 조금 웃자랐는 애고 얘는 한번 보세요. 제가 따글따글 키워놔 요래 됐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얘 그죠? 보세요, 여보세요. 어머, 화분하고 요래 해놨습니다. 제가. 어머, 제가 해놔놓고 제가 예쁘다 한다. 너무 예쁘죠? 그죠? 사랑스럽습니다. 어머, 얘 좀, <laughs> 얘도 또 웃기는 애다. 얘는 커스피다컴이거든요. 커스피다컴. 그런데 요, 이 꼬지 하나 떨어졌길래 제가 꼽아놨더니 여기서 또 올라왔습니다. 다육이가 이렇습니다. 너무 귀엽죠? 여도 올라왔네요. 보니까. 어머, 여는 아직 이 꼬지는 안 올라왔다. 제가 요 하나 올려놨잖아요. 보세요. 여도 올라오라고 올려놨거든요. 요 커스피다컴입니다. 얘가. 어머, 예쁘다. 그죠? 그러니까 친정어머니 댁에 오니까 아이고, 예쁜 모습 하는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마음을 또 사로잡습니다. 제가 아유, 예쁜 아가들한테 마음이 또 뺏깁니다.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도 어, 조이스 출츠금인강. 제가 얘 이름은 아무리 외워도 이름이 요 있습니다. 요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이스 툴루크금, 툴루크금 얘가 그렇습니다. 얘 보세요. 얘도 예쁘죠? 그죠? 얘 보세요. 은은하게 예쁘죠? 얘는 제가 어떻게 해놨는지 아세요? 구경 한번 시켜봐 드릴까요, 여러분? 이거 구경하는 거 재밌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번식해 놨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번식 다 해놨죠. 요, 요 조그만 잎 있잖아요. 여기서도 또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도 또 아가 얼굴 나오죠. 귀엽죠? 안녕. 너무 귀엽죠? 얘 그죠? 아유, 사랑스러워 죽겠습니다. 얘 금이에요. 얘도 조이스 툴루츠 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가들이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 이쪽에는 제가 어, 그러니까 어, 방울복랑금, 어, 원종 방울복랑금 이런 아이들 삽목해가 앉아 이렇게 해놨더니 이보세요. 아이고 얘들도 다 살아가. 이보세요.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죠? 얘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홍미임금입니다. 홍미임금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답니다. 여기는 거의 다 제가 이제 참금이라든지 잇꽂이금 있잖아요. 그런 거 하는 아이들을 다 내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얘도 홍미임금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얘는 참금, 얘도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그죠? 여기 보세요. 치와금 요 색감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가 이래가 여기도 이렇게 제가 모종밭을 만들어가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여기 보세요. 제가 모종밭을, 이거는 제가 마사를 안 올리고 그냥 지금 마사를 가와가 올려야 되는데 바빠가 못 올렸더니 지금 색감이 이렇게 됐네요. 이쪽에 아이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도 얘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 얘가 메비나 금이거든요. 메비나 금이에요. 으, 색감이 예쁘죠? 그런데 아가자구가 뒤쪽에는 요렇게 금색으로만 발현되는 아가자구가 요렇게 나왔더라고요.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오늘 여기서 얘기하다가는 끝이 없겠습니다. 제가 아이고 예뻐가지고 자꾸만 자꾸만 얘는 이름도 또 제가 잊어버렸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여보세요. 다 흰색 선이 선명하게 들어가는 금이 앉아 이렇게 나오죠. 제가 금하고 열화하고 어, 구분해서 앉아 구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요즘 시기에는 열화 현상이 일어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래가 이제 그런 것도 구입하는 방법도 아시고, 아이고, 저 뒤쪽에 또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야 되겠다. 요는 어, 하월시아 종류인데 얘는 옥선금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아주 독특한 아이죠. 이보세요. 요 금색 들어갔는 거 한번 보세요. 이런 아이도 햇볕에 의해서 발색이 변화되면 안 됩니다. 이게 다 이게 나타나야만이 이제 금 유전자를 가진 아이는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가 어 이렇게 이제 변화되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하는 것은 진짜 금이 아닙니다. 그래가 말씀드리고, 그래가 오늘 제가 친정어머니 댁에 오니까 또 예쁜 아이들 입으세요. 아이고, 오늘 제일 눈길 끄는 거는 얘입니다. 에보니금 얘가 오늘 제 마음을 헐 딱 사로잡았습니다. 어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왔습니까? 그죠? 많이 성장했네요. 일 년 키아가 이래 됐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니까. 아우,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